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먼저 구할게요. 밑넓이 구하려고 하는데 가운데가 뚫려있지. 그래서 큰 걸 먼저 계산을 하면 오 곱하기 오가 되겠죠. 이해했지? 그 다음 작은 거 구할게요. 작은 거 삼 곱하기 삼이 되겠지. 그래서 밑넓이는 십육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 부피를 구할 거니까 높이를 그냥 써주면 돼요. 그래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했더니 얘는 백이십팔 센티미터 세제곱이 돼요. 부피는 세제곱. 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구해달래? 얘 도너츠 모양인 거 보여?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겠지? 큰 거 반지름 몇이에요? 응, 육. 그러면 파이 알의 제곱 빼기 작은 거 반지름 몇? 어, 사요. 그러면 파이 알의 제곱. 그러면 삼십육 파이 빼기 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밑넓이가 이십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부피 구할 거니까 높이 그대로 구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면 이십 파이 곱하기 구 이렇게 해서 얘 답은 백팔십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일 번 아래 그림과 같은 정사각뿔의 전개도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지금 삼 곱하기 삼, 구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옆넓이가 삼각형이잖아. 그러면 옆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가 지금 여기가 세로겠지. 그래서 여기 육이 될 거고 여기 육이라고 쓸 거예요. 근데 삼각형이 지금 네 개지. 그래서 곱하기 사를 했어요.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얘는 삼십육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밑넓이 구랑 옆넓이 삼십육 이렇게 더해주세요. 이렇게 써있으니까 사십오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 번 아래 그림과 같은 원뿔의 전개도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여기 몇일까요? 여기 그림에서 몇이래? 어, 이거 오래. 그러면 자, 옆넓이 먼저 구해볼게. 얘 부채꼴이지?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 곱하기 알, 엘 요렇게 한 게 부채꼴의 넓이 공식. 얼마 전에 배웠지? 그러면 자, 이분의 일 여기 있어요. 반지름 오예요. 그 다음에 L이 이 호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거든. 요 호의 길이는 이 원의 뭐와 같아요? 어, 둘레. 그래서 이 파이 알이겠지? 여기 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해갔어요? 그러면 얘 계산해주면 얘는 십 파이가 될 거예요. 그 다음 밑넓이, 이 원의 넓이, 그럼 파이 알 제곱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얘는 사 파이 이렇게 써질 거야. 그래서 밑넓이가 사 파이, 옆넓이가 십 파이 더하면 십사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요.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 뿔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밑넓이는 오 곱하기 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이십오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옆넓이, 옆넓이가 삼각형이지. 근데 이 삼각형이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지. 거기에다가 곱하기 사를 할 거예요. 그럼 옆넓이는 팔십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나오겠다. 이해했어? 그러면 겉넓이는 밑넓이에다가 옆넓이를 더해주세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백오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이해했어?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밑넓이는 원이 되겠죠? 그럼 얘는 파이 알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얘는 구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옆넓이 부채꼴이에요. 부채꼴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공식이 뭐예요? 이분의 일 알 엘이겠지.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몇이에요? 얘 반지름은 십이 되겠지. 그 다음 L 구할게. L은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원에? 어, 둘레를 따서 호가 되는 거지. 그래서 삼에 곱하기 이를 하겠지. 어, 그래서 삼 곱하기 이 파이가 지금 L이 되겠지. 그러면 얘 계산해주면 얘는 삼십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겉넓이 구하래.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를 해달래요. 그럼 삼십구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찾으면 돼요. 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밑넓이 먼저 구할게요. 뭐, 어떤 거 곱하기 어떤 거? 어떤 거 곱하기 어떤 거? 밑넓이. 어, 육 곱하기 육. 그 다음에 그 다음 옆넓이 삼각형이 네 개. 그럼 얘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칠. 근데 이게 네 개. 이해했어요? 어, 그러면 얘가 팔십사. 그러면 얘네 합해주세요. 백이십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이 번 밑넓이 몇 곱하기 몇? 어, 사 곱하기 사. 그러면 십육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이 네 개 있어요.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몇 곱하기 몇? 사 곱하기 구 곱하기 네 개가 있어요. 이해갔어요? 그러면 얘는 칠십이. 그럼 십육 더하기 칠십이를 해달래요. 그러면 팔십팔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갔어요? 삼 번 얘 밑넓이 먼저 구하면 밑넓이 파이 알 제곱이겠지? 사의 제곱 곱하기 파이. 그러면 얘는 십육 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옆넓이 공식이 뭐예요? 어, 이분의 일 알 엘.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몇? 어, 육. 그 다음 L은 구하는 방법이?
이 파이 R. 됐어요? 어, 그러면 얘가 지금 사십팔 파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둘이 더해달래? 사 번 밑넓이 먼저 하자. 밑넓이. 어떻게 풀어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그 다음 파이까지. 그러면 삼십육 파이. 그 다음 옆넓이 갈게요. 옆넓이 공식이 뭐예요? 이분의 일 R L. 그러면 이분의 일을 하고 R이 몇이에요? 팔. 그 다음 L 어떻게 구하지? 이 파이 몇? 육. 그래서 얘가 지금 사십팔 파이가 나올 거야. 그러면 얘는 팔십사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나와요. 이해갔어? 응. 육 번 아래 그림과 같은 정사각 뿔대의 전개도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지금 여기 몇인지 보자. 여기 몇이래? 음, 얘 육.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도 육. 그럼 여기는 작은 거 이. 그 다음 여기도 작은 거 이. 그러면 작은 밑넓이를 구해달래요. 몇 곱하기면? 어, 이 곱하기 이. 그래서 사가 되겠죠. 큰 거는 어, 육 곱하기 육, 삼십육이 되겠죠. 옆넓이 갈게요. 옆넓이 사다리꼴. 그러면 자, 이분의 일 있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근데 얘가 네 개가 있어요. 이해했어? 그래서 얘는 팔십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얘의 겉넓이를 구해달래. 작은 거, 큰 거, 그 다음에 옆넓이 요렇게 해주면 얘는 백이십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 뿔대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의 합을 구해달래. 그럼 위에 거 먼저 구하자. 몇이에요? 구지. 그 다음 아래 거는 어, 이십오. 그러면 얘는 삼십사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 옆넓이. 자, 사다리꼴이잖아. 뭐 먼저 구해요? 이분의 일을 쓰고 그 다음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어, 요렇게 하겠지. 근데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얘가 몇 개? 네 개. 그러면 얘는 육십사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둘이를 더해야 겉넓이가 되겠지? 삼십사 더하기 육십사를 해달래요. 얘는 구십팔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될 거예요. 팔 번 아래 그림과 같은 원뿔대의 전개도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 있어요. 작은 원의 요 반지름 몇이에요?
어, 이. 그 다음에 큰 원의 반지름은? 어, 사. 자, 그럼 작은 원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여기 빈칸에 뭐, 뭐 집어넣으면 돼? 어, 이의 제곱이라서 사 파이가 되겠죠? 그다음 큰 거 할 거야. 큰 거. 빈칸에 뭐 들어가요? 어, 사. 그래서 십육 파이가 되겠죠? 됐지? 그 다음 거. 자, 이번엔 옆넓이를 구할 거야. 옆넓이가 어떻게 생겼냐면 우선은 큰 요 부채꼴을 먼저 구해야겠지? 이해갔어요? 그럼 부채꼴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 이분의 일 R, L. 그럼 이분의 일, 그다음 여기 R이 들어가겠지? R이 지금 여기가 오 센티미터, 여기가 오 센티미터, 그래서 얘가 십이 들어갈 거예요. 이해했어? 그 다음에 L을 구하려면, 자, 지금 여기에 붙어있던, 여기에 붙어있던 원이 여기가 사였어. 그럼 여기가 이 파이 R 요렇게 들어가겠지? 요거의 둘레를 갖다가 호로 쓰는 거니까. 이해했어요? 어, 그 다음에 빼기, 이번에는 요만큼을 빼줘야지 부채꼴의 옆넓이가 되겠지. 이해했어요? 그러면 자, 얘는 R을 몇으로 쓸까? 어, 작은 부채꼴은 R을 몇으로 쓰고 있어? 어, 오로 쓰고 있어. 그러면 얘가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요렇게 원이 작게 또 달려있지. 근데 얘는 반지름이 이였단 말이지. 그러면 이 파이 r 할 때 여기에 이가 들어갈 거예요. 이해갔어요? 위에 따로 들어가고 아래 따로 들어가야 돼. 이해갔어요? 응. 그러면 얘 계산 한번 해주면 얘는요, 답이 삼십 파이 요렇게 될 거예요. 이해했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넓이 구하러 갈게요. 자, 겉넓이. 겉넓이는 작은 거를 쓰고, 그 다음 큰 거를 쓰고, 그 다음 옆넓이를 쓰면 얘가 겉넓이가 되겠지. 그래서 겉넓이는 오십 파이 요렇게 나올 거예요. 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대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두 밑넓이의 합을 구해달래. 위에 거 먼저 구할게요. 위에 거 넓이는 몇 파이예요? 위에 거? 어, 구 파이가 되겠지? 삼, 삼, 구 파이. 그럼 아래 거는 몇 파이? 어, 삼십육 파이. 그럼 더하면 사십오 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옆넓이 구할게. 옆넓이가 원래 요렇게 생긴 부채꼴이었겠지? 근데 여기 가운데가 요렇게 있을 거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사고. 그 다음 여기 큰 원이 하나 있을 거고, 여기 작은 원이 하나 있을 거고. 그러면 자, 보자. 옆넓이 처음에 큰 요거 먼저 구할게요. 그러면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r을 뭘, 어떤 걸로 쓸까? 아니지? 어, 팔을 쓰겠지? 그 다음에 L을 구할게요. 그러면 이 파이 R을 써야 되잖아. 얘 R은 몇일까?
여기 내가 안 써놨어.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가 육이겠죠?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 빼기 이분의 일 알엘을 써야겠지? 이번에는 얘를 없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R은 몇이에요? 어, 사. 얘는 사. 그 다음에 L을 구해야 되니까 이 파이 R을 들어가겠지? 근데 요 작은 거 얘는 삼이었죠? 그럼 여기에 삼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래가지고 이거 계산해주면 얘는 삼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밑넓이랑 옆넓이를 합한 게 겉넓이겠지? 겉넓이는 팔십일 파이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됐어? 응. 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 뿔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구해달래? 밑넓이 몇 곱하기 몇? 어, 삼 곱하기 삼. 그러면 얘는 구가 되겠지? 그 다음 높이가 오죠? 근데 자, 부피를 구할 때 처음에 삼분의 일을 꼭 써줘야 돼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가 구, 높이가 오. 그럼 이렇게 약분을 하고 십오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파이 알 제곱이니까 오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여기가 이십오 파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 높이가 지금 육이라니까 이렇게 쓰고, 근데 뿔이잖아. 뿔이니까 삼분의 일을 쓰고요. 밑넓이가 지금 이십오 파이, 높이가 육 이렇게 해서 얘는 오십 파이 이렇게 답을 내면 돼요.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 뿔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몇이에요? 얘는 사십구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높이가 구라고 써있어요. 그럼 부피 처음에 뭐 쓴다고? 삼분의 일, 그치? 사십구, 그 다음 곱하기 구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얘는 백사십칠 센티미터 세제곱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해갔어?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밑넓이 몇이에요? 어, 삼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까지. 그 다음 높이가 지금 십이지? 그럼 부피 불러보세요. 삼분의 일 곱하기 삼십육 파이에다가 십을 요렇게 하겠지. 그러면 얘는 백이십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해했어요? 어. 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뿔의 부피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밑넓이 몇이에요? 얘는 백사십사. 어, 그 다음 높이는 팔. 그 다음 앞에 뭐 붙인다? 삼분의 일. 그러면 얘는요, 답이 삼백팔십사 센티미터 세제곱 요렇게 구할 거예요. 어, 그 다음 이 번 갈게요. 이 번 밑넓이 몇이야? 얘는 이십사 곱하기 높이가 십이지? 여기에 몇 곱한다고?
삼분의 일. 그래서 얘 답은요, 팔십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삼 번. 얘 밑넓이 몇이에요? 얘 육십사 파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높이를 쓰고 그 다음 뭐 쓴다고? 어, 삼분의 일. 그러면 얘는요, 백이십팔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사 번. 밑넓이 몇이에요? 어, 팔십일 파이 곱하기 높이, 그 다음 삼분의 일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얘는 삼백이십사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뿔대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잘리기 전 큰 거를 한번 구해볼게요. 밑면의 넓이가 몇이에요? 몇이에요? 어, 이십사. 그래서 여기 육 곱하기 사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 다음 높이가 지금 여기를 다 써야 되는 거지? 그래서 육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얘는 사십팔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거 구할게. 작은 거 요 위에 거, 위에 거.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들어가는 거 이해가요? 어, 그래서 얘는 육이 될 거예요. 그러면 사십팔에다가 육을 빼야지 사각 뿔대가 나오겠지. 뿔대는 위에가 없어져야 되니까. 그러면 얘는 사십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어요. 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 뿔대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큰 각뿔의 부피를 구해달래. 바닥 몇이에요? 밑면 어, 이십오 곱하기 높이는 십오. 그 다음에 뿔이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하겠지. 그럼 얘가 백이십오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작은 거 갈게. 작은 거 구 곱하기 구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겠네. 얘는 이십칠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뿔대니까 어디서 어디를 빼라고? 어, 전체에서 작은 거를 빼주세요. 그러면 백이십오에서 이십칠을 빼주세요. 그러면 얘는 구십팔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하면 돼요. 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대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일 번 큰 원뿔의 부피를 구해달래. 자, 맨 앞에 삼분의 일 붙었고 여기 네모 안에 뭐가 들어갈까? 큰 거. 음, 여기가 밑넓이. 음, 사가 들어가겠지? 그 다음 높이가 십이가 들어가겠지? 그러면 여기는 육십사 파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 이번에 작은 거 여기 삼분의 일 있고 여기가 밑면이지? 여기 뭐 들어갈까? 네모 안에 어, 이 들어가겠지? 그 다음 높이는 육. 그래서 얘는 팔 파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육십사 파이에다가 팔 파이를 빼달라는 거지? 그러면 오십육 파이 이렇게 찾으면 돼요.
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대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일 번 큰 원뿔의 부피를 구해달래. 그럼 밑면 몇이에요? 밑면 어, 삼십육 파이 곱하기 높이가 지금 구를 갖고 가고 있지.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야 큰 원의, 원뿔의 부피가 되겠지. 어, 큰 원뿔의 부피 얘 백팔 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작은 원의 부피 구해볼게. 밑면의 넓이는요? 어, 십육 파이. 그 다음 높이가 육을 쓸 거고 거기 삼분의 일 이렇게 하겠지. 그래서 작은 원뿔의 부피는 삼십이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원뿔대를 찾아달래? 그러면 어디서 어디를 뺀다고? 음, 전체에서 작은 거를 빼요. 그러면 얘는 칠십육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야. 이해갔지? 어. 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은 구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겉넓이 공식이 뭐라고?
사 파이 알 제곱.
어, 어, 그래서 사 파이 알 제곱이니까 여기에 이를 쓰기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사 파이 곱하기 사니까 십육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예, 공식 한번 불러보자. 음, 그러면 사 파이 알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얘는 육십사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어, 그 다음 거 삼 번 갑시다. 자, 삼 번 얘는 사 파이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얘는 백 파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해갔어? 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반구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그럼 겉넓이니까 우선은 여기 위에 요거 구해야겠지. 얘는 원의 넓이잖아. 파이 알 제곱으로 들어가야겠지? 그럼 여기 파이 알 제곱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옆에 여기 겉넓이를 구해야 되잖아. 근데 구 겉넓이 공식이 뭐였지? 어, 사 파이 알의 제곱. 근데 얘를 반띵을 해놨네? 그럼 나누기 이를 하면 되겠네? 이해갔어요? 그래서 요 뒤에 이분의 일이 붙었어. 그러면 지금 반지름이 이니까 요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얘는요, 십이 파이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구할 거예요. 이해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거 얘도 우선은 요 바닥 먼저 구하자. 얘는 몇이에요? 바닥 넓이는 어, 이십오 파이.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구의 넓이는 사 파이 알의 제곱이지. 근데 얘 반구잖아. 곱하기 몇 해요? 어, 이분의 일. 그러면 얘는 칠십오 파이 센티미터 제곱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해갔어? 어.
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은 구의 부피를 구하시오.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지? 그럼 이의 세제곱이겠지? 그러면 삼분의 삼십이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요렇게. 그 다음 거 이 번 갈게요. 이 번 삼분의 사 파이를 쓰고 그 다음 사의 세제곱 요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삼분의 이백오십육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요렇게. 이해갔어? 그 다음 거요. 자, 삼 번 얘 공식 뭐라고? 몇 분의? 어, 삼분의 사 파이 R이 육이니까 얘의 세제곱. 그러면 얘는요 이백팔십팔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요렇게. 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반구의 부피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부피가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지. 근데 반구잖아. 그럼 이분의 일을 붙여주기만 하면 반구의 부피가 되겠다. 그러면 얘는요 삼분의 십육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구하면 돼요. 겉넓이는 겉의 넓이니까 위에 원도 그렸지만 얘는 그냥 반띵만 하면 끝. 부피니까. 이해했어? 응, 그 다음 거 갈게. 이 번 얘도 마찬가지겠지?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 곱하기 반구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넣겠지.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이백오십 파이 센티미터 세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요.